냉수가 차갑지 않나요? 외부 온도가 높은 여름철이나 실내에 밀집된 공간에 설치된 경우 또는 오랜 시간 냉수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 냉수 온도가 상승하여 첫 잔이 차갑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냉수를 한 잔 정도 뺀 다음 드시면 보다 차가운 물을 드실 수 있습니다. 이후에도 냉수가 차갑지 않다면 첫째, 전자식 제품의 경우 냉수 표시부에 불이 켜져 있는지 확인합니다. 기계식 제품의 경우 냉수 램프와 뒷면 전원 스위치가 켜져 있는지 확인합니다. 에코 모델의 경우는 냉수 버튼을 약 5초간 길게 눌러 켜줍니다. 둘째, 냉수를 여러 번 또는 한 번에 많은 물을 취수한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물이 차갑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약 1시간 정도 기다린 다음 취수하시면 원하시는 차가운 물을 드실 수 있습니다. 이때 물을 차갑게 하기 위해 콤프레셔 작동음이 발생하나 정상입니다.